삼각함수 Level 3 세문항 해설 시작할게요. 1번입니다. A, B 모두 10 이하의 자연수고요. y는 a sin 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y는 2랑 y는 5 만나는 점의 개수를 각각 mn이라 하고 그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AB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y는 2랑 y는 5니까 이렇게 교점이 달라요. 직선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교점의 최대도 3개랑 2개를 더한 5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3 더하기 3이나 그런 경우는 당연히 존재하지 않고 뭐 4가 나올 수도 없잖아요. M이나 N에서. 그래서 3 더하기 2인 경우, 그래서 이 경우랑 이 경우가 있죠. 그래서 먼저 이 경우는 n이 3인 경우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교점이 3개가 나오는 지점이니까 n이 3이려면 y는 5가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b가 5인 거고요. 거꾸로 자, m이 3일 때는 이제 여기가 그 직선 y는 2여야 되기 때문에 b가 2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경우는 자, m 같은 경우에는 y는 2랑의 교점인데 그럼 y는 2는 다 여기 있어야겠죠. 여기 있어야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2보다 작다는 점을 이용해서 a가 3보다 커서 a는 4부터 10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왜냐하면 10 이하니까. 자, 밑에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y는 2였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y는 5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a 더하기 b가 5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a가 3보다 커야 돼서 a는 4부터 10이에요. 그러니까 각각 7개가 가능하죠. 그래서 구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14개라서 1번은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번 볼게요. 자, 양의 실수 k에 대해서 저 함수의 주기를 gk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코사인 bx가 있으면 자, 이 함수의 주기는 뭐죠? b분의 2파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k분의 1을 여기 앞에 딱 놓고 자, b의 위치에 넣어주면 gk가 2k파이가 된다는 것을 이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gk가 2k파이인 거를 여기에 각각 넣어준 다음에 hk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f2k파이가 2인 이유는 그냥 여기에 2k파이 넣으면 뭐가 나오죠? f2k파이는 2 코사인 2파이가 나오죠. 자, 코사인 2파이는 1이니까 여기 그냥 2가 나오고요. 자, 여기 뒤에 있는 애는 그냥 대입을 해주고, 자, 여기 6분의 7파이는 파이 더하기 6파이잖아요. 그래서 파이 빼면서 밖으로 마이너스 빼주면서 부호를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정리가 되고요.
이 함수에, 이 HK 이 함수에 최대랑 최소가 나오는 각각 K를 이제 구하는 게 문제인데, 일단 최대가 나오려면 당연히 얘가 1일 때고요. 최소가 나오려면 당연히 얘가 마이너스 1일 때죠. 사인은 1이 최대고 마이너스 1이 최소니까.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아무래도 K가 양수니까요. 6분의 2K파이가 6분의 2파일 때, 그래서 6분의 2파이랑 6분의 파이를 더한 사인 2분의 파이가 1일 때, 그때가 이제 <clears throat> 최대값을 갖도록 하는 경우고, 그때의 K가 최소일 때죠. 그래서 A는 이거 두 개 같다고 해줘서 계산해주면 되고요. 여기 밑에 있는 친구는 마찬가지로 사인 2분의 3파일 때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하니까요. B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계산해주면 6이 나와요. 그래서 구하는 정답은 6분의 2분의 3 해서 4분의 1. 그래서 2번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3번은 자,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사인 범위는 이렇게 되겠고요. 지금 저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이 방정식을 좀 정리를 해주면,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사인 x니까 그냥 사인으로 꺼내주고, 얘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도록 사인 정리해주고, 그래서 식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오고요. 사인 x를 t라고 치환해주시면 t의 범위는 0부터 1이죠. 왜냐면 자, 정의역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치환된 t의 정의역은 0부터 1. 자, 그러면 저 함수를 ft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ft는 0이 되는 일단 그 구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실근이 이 ft의 실근 자체가 없거나 없으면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있다고 봤을 때, 자, 0이랑 1 모두 밑에 있는 경우를 볼게요. 그러면 지금 t가 모두 0에서 1 사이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면 sin x가 이렇게 있으면 sin x 범위는 이렇게 되는데, 막상 t의 범위는 0과 1이 아닌 뭐 이런 데 있으니까 실근 자체가 없어요. 실근이 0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경우 먼저 볼게요. 0과 1 사이에 각각의 이제 두 실근을 갖는 경우, 이때는 sin x가 있으면 이 각각의 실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랑 베타라는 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각각 실근이 몇 개죠? 자, 4개, 2개씩 돼서 총 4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0과 1 사이에 이제 실근을 하나 갖는 경우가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경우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각각 여기에 사이에 있는 이 실근이 이렇게 하나 이제 존재하면 실제 우리가 구하는 실근은 두 개가 되니까, x 값은 두 개가 되니까, 그래서 이 경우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f0이랑 f1이 각각 부호가 다른 경우라고 볼 수 있으니까 두 개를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자, 0, 1 이렇게 갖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러면 t가 0일 때잖아요. 그럼 sin x가 있으면 sin x랑 y는 0의 교점을 보는데 당연히 교점이 두 개 있잖아요. 닫힌 구간이니까. 그래서 f0이 0일 땐 가능해요. 반면에 f1이 0일 때는 이 y는 1이 교점이 이제 한 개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실근이 한 개잖아요. 그래서 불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곱해주고 a가 8이 되는 경우는 포함해서 따라서 a가 3부터 8일 때 이렇게 개수 카운팅을 해줘서 정답은 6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 있고요. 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1 수학이 이제 잘 녹아 들어간 문제고, 뭐 수능에 이제 여기 삼각함수 단원에서 수능 연계된다 하면 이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뭐 난이도 정도는 뭐 20번 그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고 그냥 11번 난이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문제도 뭐 11번 그 정도 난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설 마치겠습니다.